미국 코미디 쇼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어떤 한 남자가 아버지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어머니와 48년간 결혼 생활을 잘 유지하셨는데 그 비결이 뭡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아버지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 머리에 떠오르는 첫 번째, 두 번째 말은 절대 하지 마. 오직 세 번째 말만 하면 돼 라고 그렇게 답을 해 주었습니다. 얼마 후에 아버지에게 질문을 던졌던 그 아들이 가족여행을 떠나게 되어집니다. 2살 된 아이에게 먹일 음식을 아이스박스에 담았는데 도착해 보니까 음식이 모두 녹아 있었습니다. 아이스박스에 얼음을 넣지 않았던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니까 남편이 아내에게 뭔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아이스박스니까 얼음을 넣을 필요가 없잖아 라고 그렇게 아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스박스니까 얼음을 넣을 필요가 없대요. 예. 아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남편이 그 아내의 그 말에 대하여서 뭔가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버지의 말대로 첫 번째 떠오른 말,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떠오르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가 말을 하게 되어졌는데 아이스박스가 고장났나 봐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함부로 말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말을 함부로 함으로 인하여서 가정 안에서 아내에게 그리고 또 남편에게 상처를 주고, 그리고 또 공동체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예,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말을 바꿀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하는 그 말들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선한 말이 있고 악한 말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과 악의 기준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중심이 선이고요. 그리고 자기 중심이 악입니다. 예? 그래서 선한 말이라고 할 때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이 하라고 한 말을 선한 말이라고 그렇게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한 그 말을 잘 하게 되어지면, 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뭔가 지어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런데 악한 말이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한 말이 있잖아요. 이 말은 바로 악한 말이 되어집니다. 이 악한 말을 하게 되어지면은 파괴의 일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무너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우리들의 교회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은 선한 말 해야 될까요? 악한 말 해야 될까요?
그런데 우리가 선한 말 해야 된다는 것은 다 알고 있는데 성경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예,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앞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첫 번째 생각나는 말, 두 번째 생각나는 말 하지 말고 세 번째 생각나는 말 하라고 그렇게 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렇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선한 말 해야지, 하나님이 하라고 한 말 해야지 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는데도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이 혀라고 하는 것이 잘 길이 안 들여져요. 혀를 훈련시킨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어렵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말을 좀 바꾸고 싶은데 말 바꾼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에서 두 종류의 말이 있는데 그러면은 방법이 없을까? 예? 말을 좀 바꿔야 되겠는데 방법이 없을까? 이 부분과 관련하여서 좀 중점적으로 말씀을 전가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 시작. 생각을 바꾸라. 예, 말을 바꾸려고 하면은 뭘 바꿔야 되냐면은 말이 어디서 나오는가? 생각에서 말이 나와요. 그래서 이 생각을 바꿔야 말을 바꿀 수가 있는 것이죠. 생각을 바꾸면 뭐가 바뀌고? 말이 바뀌고, 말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을 바꾸면 사람의 인격이 바뀌게 되어지고, 인격을 바꾸면은 그 사람의 운명이 바뀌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 자, 저기에 보니까 저수지에 수도꼭지 하나가 공중에 붕 떠 있어요. 예? 그런데 제가 정말 찾고 싶었던 사진은 무엇이냐면은 사람의 그 입이 수도꼭지라고 한다면은 생각은 무엇이냐면은 수원지, 저수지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 수도꼭지를 바꾼다고 해가지고 깨끗한 물이 나옵니까? 예? 어디가 깨끗해야 돼요? 수원지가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예? 수원지 물이 깨끗하게 되어지면은 수도꼭지에서는 자연스럽게 깨끗한 물이 나오게 되어지는 것이죠. 수도꼭지를 바꾼다고 해가지고 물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원지를 바꾸어야 수도꼭지에 물이 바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인격의 첫 출발은 바로 마음의 생각입니다. 생각을 바꿔야 말이 바뀐다는 거예요.
성경은 마음을 그토록 강조를 하고 있는데, 우리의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판을 짜야 돼요. 마음을 바꿔야 어떠하든지 말이 바뀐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신을 바꾸라. 무엇을 바꾸라고요? 예, 자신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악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올까요? 예, 악한 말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면은 그 사람의 입에서 선한 말이 나오게 되어지죠. 누가복음 6장 45절 말씀에 보면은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그 마음에 무엇이 있으니까 마음이 수원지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마음에 선이 가득하니까 그 사람의 입에서 뭐가 나오게 되어지냐면은 선을 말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잠언 18장 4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 속에 명철이 가득 차 있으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그 말에도 명철이 나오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한 말 하기를 원한다고 하면은 당신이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사람을 바꾸지 않으면 절대로 말이 바뀔 수가 없다. 말 바꾸는 것 불가능하다. 특별히 이 나무를 보게 되었을 때 그 나무가 좋은 나무면은 그 나무는 어떤 열매? 좋은 열매 맺게 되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다 그러면은 선한 말이라고 하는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것이죠. 뿌리를 보게 되어질 때 뿌리에 미움이 있어요. 그러면 열매는 자연스럽게 미움이라고 하는 열매가 나오게 되어지죠. 그리고 또 불순종이라고 하는 그 뿌리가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그 열매도 마찬가지로 불순종. 그러니까 뿌리가 그 나무 자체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 나무가 좋은 나무면은 자연스럽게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 말을 바꾸려고 하면은 무엇을 바꿔라? 생각을 바꿔라. 그 다음에 두 번째, 무엇을 바꿔야 된다고요? 자기 자신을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좋은 사람이 되어야 좋은 말이 나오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 주인을 바꿔라. 사람 자체를 바꾼다라고 하는 것, 이거 정말로 어려워요. 예? 자기 자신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 정말로 어려워요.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예? 내 생각을 바꾸고 내 자체를 바꾸는 가장 좋은 방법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는 믿음으로, 예, 그것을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성경이 제시하고 있는 방법이 뭐예요? 예? 주인을 바꾸는 것인데 가장 선하신 분이 누구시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은 정말로 선한 분이시죠. 그분은 허물과 그리고 또 흠이 없는 그러한 분이세요. 이분이 내 마음에 주인으로 와 계시면은, 주인으로 내 마음에 모셔요. 그러면은 그분에게 내 인생을 맡기게 되어질 때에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냐면은 내 생각을 바꾸시고 그리고 내 자체를 바꿔요. 그리고 예수님은 내 마음에서 주인으로 계시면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은 내 인생이 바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성경에는요, 예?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선한 말이에요. 모든 게 다 선한 말이에요. 근데 선한 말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내 마음에 가득 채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선한 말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세 번째, 어떻게 하시라고요? 예, 주인을 바꾸시라고요. 예? 주인을 누구로? 선하신 예수님으로, 그리고 선한 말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에 가득 채우면은 선한 말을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적으로 구원이 필요한 그러한 사람이에요. 구원이라고 할 때 구원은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 죽어서 받는 그 구원이 있어요. 예? 죽어서 받는 구원. 이 구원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죽어서 받는 그 구원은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어서 받는 그 구원을 우리가 얻게 되어져요. 그런데 살면서 받는 구원이 있어요. 살면서 받는 구원. 우리의 삶 가운데, 예? 도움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구원이 필요할 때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게 되어지면은, 예? 살면서 받는 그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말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알려주셨는데 우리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천국을, 다시 얘기하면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성령 충만을 받으라. 예. 주인을 바꿨어요. 예? 주인을 바꾸면은 우리가 선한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성경이 알려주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거예요. 예? 성령을 받으면은 말이 바뀌게 되어지는데 말이 바뀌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성령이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살면서 받는 그 구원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 구원의 복을 받게 되어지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은 순종해야지 순종해야지라고 하면서 순종 잘 안 돼요. 그런데 성령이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이 도와주시면은 말이 바뀌게 되어집니다. 제자들을 보게 되어질 때 성령 받기 전의 제자와 성령 받은 후의 제자들이 말이 바뀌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령의 지배인데 성령이 나를 완전히 지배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 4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성령 받았어요. 그들이 말을 하는데 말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예? 다른 방언, 새 방언으로 말을 하였다는 것이죠. 예? 이렇게 말이 바뀌게 되어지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사도행전 2장 17절 18절 말씀에 보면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하면은 장래 일을 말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큰 일을 행하실지 이러한 것들을 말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어지면? 성령으로 충만하면은. 네? 특별히 우리들의 교회 교육관과 관련하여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은 말이 달라지게 되어지는데 장래 되어질 그 모든 일들을 말한다는 거예요. 성령 받기 전의 말과 성령 받은 후의 말이 다르다. 예? 그러면은 이런 사람이 있어요. 말로 관계를 자꾸 깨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이 사람이 성령을 받게 되어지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말로 관계를 깨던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은, 성령으로 충만하면은, 예?
말로 관계를 아름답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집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예? 이런 사람 되고 싶지 않습니까? 예? 우리 남전도에도 마찬가지로 여전도에도 마찬가지로 말로 관계를 아름답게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말로 관계를 깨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성령 충만하면은 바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더러운 말을 하던 사람이, 예? 성령을 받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질까요? 예? 깨끗한 새 방언을, 하늘의 언어를 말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예? 그 다음에 말을 함부로 하던 그러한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 예? 아주 사려 깊은 그러한 말을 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함부로 하던 그러한 얕은 그러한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아주 사려 깊은 이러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사람을 죽이던 그러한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 죽이는 그러한 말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은 사람을 살리는 그러한 새 방언을 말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항상 과거에 매여가지고, 과거의 그 상처, 그것을 갖다가 곱씹으면서 매번 그 사람과 얘기하면 과거 상처 얘기하는 거예요. 과거 아픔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 어떻게 되어지냐면은 장래에 새로운 일들을 말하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항상 과거의 일, 문제, 남의 허물 이러한 것을 말하던 사람이 성령을 받으면은 예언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비전을 말하던 그러한 사람이 되어집니다. 예? 여러분들은 대화를 할 때에 주로 어떤 그 화제를 가지고 대화를 하십니까? 예? 여러분들의 대화는 항상 과거에 매여 있습니까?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그 대화의 주된 화제가 미래입니까? 예? 오늘 오전에 태신자 카드를 작성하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매번 전도 작정하지만은 야, 이번에도 안 될 것 같아. 예? 이렇게 마음 먹고, 이 생각이라고 하는 수원지가 그러한 그 수원지면은, 예, 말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오게 되어지고 행동도 그렇게 나오게 되어지겠죠. 예. 근데 우리 성도님들 적어놓은 것을 제가, 예, 한번 우연히 보게 되었는데 우리 신혜진 집사님 48명을 적어놓은 거예요. 야, 한 종이 한 몇 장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게 뭡니까? 성령 충만하니까 장래에 되어질 일들을 갖다가 기록을 하는 거예요. 예? 야, 역시 성령 충만한 사람은 다르다. 자, 마지막으로 성경 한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50장 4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예, 하나님 나에게 학자의 혀를 주시옵소서. 예, 그렇게 하여서 곤고한 그러한 자에게 말로 어떻게 도와줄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이렇게 말이 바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로 살리는 일을 하는 그러한 전도에, 남전도에, 예? 우리 남전도회는 정말 너무 잘해요. 말 너무 잘해요. 예? 그래서 살리는 말, 어떠하든지 세우는 말, 이러한 말을 통하여서 남전도회가 참 너무나도 우리들의 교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고, 이번에 특송 해달라고 했는데 특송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예. 앞으로 우리 남전도회를 통하여서 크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남성 중년들이 우리들의 교회에 수많은 무리들이 줄지어 우리들의 교회로 오는 그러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